지혜랑 고고!
고고!
친구들 안녕! 지혜 언니예요. 그리고
안녕, 주디예요.
<laughs> 아, 진짜 친구들 저 지금 너무나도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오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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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난 놀이인데 드디어 내가 주디한테 이길 수 있는 그런 놀이를 준비했거든요.
너는 항상 나한테 졌잖아. 오늘도 그럴걸?
아니거든?
맞거든?
오늘은 너가 절대 이길 수 없어. 왜냐면 머리가 똑똑해야 되는 거거든.
내가 너보다 더 똑똑하잖아.
아, 정말. 그래, 한번 붙어보자.
두둥. 뭐야?
빙고 게임. 조이매스에서 나오는 건데 빙고 게임을 너가 해본 적이 있어?
나 빙고 알지?
빙고를 또 안다고?
노래.
빙고 노래가 있어, 근데?
옆집 사는 개 이름.
자, 그러면은 조이매스 빙고 게임 해볼 건데 이거는 둘이서 할 수 있는 거야.
응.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이게 뭐가 빙고야?
빠빠빠빠빠빠 이렇게 구멍이 쏭쏭쏭 나 있어.
<laughs>
<laughs> 이게 바로 빙고판인데 노란색 칩과 빨간색 칩이 있다? 이걸로 어떻게 하는 거게?
아, 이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빙고 박사 내가 알려줄게. 자, 노란색 칩과 빨간색 칩이 있잖아. 이거를 안으로 쑥 넣고 다음 주디가 한번 넣어볼까?
아, 이렇게 넣는 거야?
쑥 넣고 내가 한 번 더 넣어볼게. 쑥 넣고 쑥! 이렇게 점점 채워가는 건데 가로와 세로와 대각선에 같은 색깔 5개를 먼저 맞추면은 이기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당연히 내가 이기지.
자, 누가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로 해보자. 가위바위보! 자, 노란색 칩을 나는 여기에 넣겠어. 이렇게 하면 되니까 여기.
이겼다.
왜?
1, 2, 3, 4, 5.
<laughs> 진짜 어떡해.
거봐, 너는 나를 못 이겨.
친구들, 어떡해요. 조이맥스 빙고 게임 또 져버렸어요. 노란색들이 5개가 데려가면 주디가 다 막아버려서.
하하, 나는 게임의 여왕이다.
아! <laughs> 아, 나 진짜 너한테 이번에 꼭 이기려고 1000번 넘게 연습했거든.
그런데 왜 졌어?
그런데 왜 졌냐면 내가 사실 집에서 연습할 때는 이 칩을 5개가 아니라 4개를 한 줄로 먼저 이룬 사람이 이기는 걸 했었거든?
아, 그러면 한 판 더 할래?
대신에 이번에는 4개를 가로든 세로든 대각선이든 한 줄을 먼저 만들면 되는 거야.
내가 또 이길 것 같아.
<laughs> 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뒤집어서 빼는 게 아니라 쑥 봐봐. 쑥 해서 이렇게 하면은 다 빠진다? 왜 이렇게 생겼냐면 이렇게 해서 서로가 마주보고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보면은 조이매스 빙고판이 칸이 두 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의 칩과 그리고 자신의 칩을 놔두고서 경기를 펼치는 거예요. 빨간색 칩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네 칸이니까 나는 자신이 있어. 아, 저 그만 좀 막아. 왜 이래, 나한테? <laughs> 나 이겼다. 하나, 둘, 셋, 넷. 내 실력 알겠어?
하지만 이긴 게 아니야. 동점이라고.
1대1이네?
응.
그러면 결승 한번 가볼까? 3라운드잖아.
응.
그러니까 칩을 3개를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먼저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까? 칩 3개야, 3개. 오, 3개니까 되게 빨리 막아야 되는구나. 오. 아, 친구가 그러면 되냐? 두둔 두둔 뚠뚠. 잘 봐. 칩 3개를 먼저 하면 이긴다고 했어.
아! 안 돼!
<laughs> 둘, 승리! <laughs> 조이매스 빙고는 정말 정말 재밌다고요. 재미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거 하다 보면은 머리도 똑똑해지고 창의력도 쑥쑥쑥 키울 수 있는 놀이에요. 처음으로 주디에게 이겼어요. 정말 정말 기뻐서 오늘 저는 일기 쓰고 잘래요. 친구들, 그러면은 오늘 함께했던 조이매스 빙고 게임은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에 또 머리도 똑똑해지고 재미난 장난감 가지고 올게요. 안녕!
안녕!